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자, 유도전류 방향 찾는 건데요. 요 녀석이 N극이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첫 번째 그림은 N극이 가까이 오니까 얘를 방해하기 위해서 위에 N극이 형성돼야지. 그러면 원지를 위로 향하고 이렇게 돌려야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돌, 이렇게 가는 거네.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내가 봤을 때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아시겠죠? 그럼 얘 틀렸네. 그죠? 자, S극이 가까이 오면 얘를 방해하려면 S로 밀어대야죠. 그럼 얘는 요거네. 그쵸? 왜? 여기가 N극이니까. 그죠? 여기가 N이니까. 그럼 얘는 이렇게 마는 거네. 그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 그럼 얘는 맞고요. 자, N극이 멀리 갈 때는 여기가 S극이죠? S극? 그러면 마른 것도 똑같고 여기 에스엔, 여기도 에스엔. 그럼 얘의 전류의 방향과 얘의 전류의 방향 같으니까 맞잖아요. 이렇게 얘도 맞고. S극이 멀리 가면 잡아당겨야 되니까 N극이 유도되겠죠? 그럼 여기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는 일, 이 가야 돼. 그럼 얘는 틀렸습니다. 알겠죠? 그럼 정답은 나 다가 맞네요. 감사합니다. 사이버스였습니다.